이게 엄청난 기사인데 그 형님들 누나들이 이제 핵심적인 은행을 아셔야 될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스탠다드 차타드야. 은행의 최고 선두. 근데 얘가 어디하고 제휴했어? 예, 리플하고 제휴했습니다. 리플하고 제휴했어요, 형님들. 리플하고 제휴한 요쪽입니다. 그래서 스탠다드 차타드 비트코인 이더리움 현물 거래 데스크 설립 계획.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글로벌 은행 중 암호화폐 현물 거래에 가장 빨리 진출하는 은행 가운데 하나가 될 것이다. 뭔 얘기냐면 은행에서 뭐라고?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 현물 판다고. 얘는 뭐냐면 직접 실물을 파는 거야, 형님들. 바꿔 말하면 뭐예요? 우리은행, 기업은행, 국민은행, 뭐 수협, 새마을 이런 데서 뭐예요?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 살 수 있다는 얘기야. 은행에서 코인 판매한다는 얘기입니다. 어마어마한다는 얘기. 근데 전에 뭐라고 그랬어요, 형님들? 비아이에스에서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정도 안에서 그 정도 하고, 만약에 일 퍼센트 정도 투자하고 뭐 이렇게 하면은 천이백오십 퍼센트 정도의 준비금을 갖다가 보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유동성이 줄어들기 때문에 코인 하지 말라는 소리였는데, 근데 뭐예요, 형님들? 여기는 팔려면 코인이 있어야 되잖아요, 형님들. 어, 코인이 있어야 되잖아. 은행이 어느 정도 보유도 할 수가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형님들. 그래서 스탠다드 차타는 custody와 장외 서비스를 제공하는 조디아 커스터디와 조디아 마켓 지분을 공유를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실물을 파는 거죠, 형님들. 그래서 런던에서 운영을 합니다. 런던에서. 런던에서 운영을 한다는 얘기는 뭐야, 형님들? 앵글로색슨 계열 다 한다는 겁니다. 미국하고 호주, 예, 캐나다, 뉴질랜드 다 한다는 거죠, 형님들. 미국하고 영국하고 다 하고 나면, 에, 런던 하면 바로 할 때가 또 어디, 형님들? 싱가포르 갔다고 그랬죠. 런던하고 같이. 가장 얘네가 타이트하게 운영을 한단 말이지, 런던이. 근데 여기서 통과가 된다는 겁니다, 형님들. 바젤 감독위원회는 헤지되지 않은 암호화폐 노출에 대해 천이백오십 퍼센트의 위험 가중치를 적용해야 된다고 제안함으로써 암호화폐 거래를 통한 수익 창출을 어렵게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스탠다드 차타드는 뭐야? 코인 판다는 겁니다. 이건 뭐야? 내부적으로 뭐다? 비아이에스 내부 문건이 있을 수 있다는 거야. 은행 내부. 대외적으로는 공개되지 않은 어, 엠바고 형태의 내부가 있는 거야. 안 그러면 비아이에스에서 난리 났겠지, 형님들. 뭐가 통과가 됐, 됐던 거야. 얘네가 제일 먼저 했어. 파워가 지금 제일 강한 게 제가 볼 적에는 스탠다드 차타드야. 어, 암호화폐 관련해서. 그러니까 리플하고도 또 제휴했지. 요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거래를 위한 플랫폼을 출시를 했고 현물 거래 시장 진출을 위한 최초 글로벌 은행 중 하나가 될 것이다. 익명을 요구한 두 명의 내부자는 새로운 암호화폐 플랫폼이 곧 운영을 시작할 예정이고 이 플랫폼은 은행의 외환거래 부서의 일부가 될 것이다. 한 소식통에 공개한 바에 따르면 이 플랫폼은 런던에서 운영한다. 끝난 거죠, 형님들. 그래서 호주의 최대 은행, 뭐 얘네도 하고 있는데 보면 얘네는 지금 예, 이티에프 상품을 갖다가 받아서 한단 말이야. 이것도 대단하죠, 형님들. 이렇게 하는 것도 호주의 최대 은행 커먼웰스 뱅크, 예, 이렇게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형님들. 기타 은행하고 이제 차별되는 거는 뭐냐면 골드만삭스 뭐 이런 은행들 파생상품 암호화폐 많이 거래해왔잖아요, 형님들. 그래서 직접 자산을 갖다 핸들링하는 이런 부분은 없었는데 지금 어, 요렇게 거래를 한다는 것 자체가 어, 대박이라는 거죠, 형님들. 이거는 뭐야, 형님들? 스탠다드 차타드가 이렇게 진행한다면 다른 은행들도 이렇게 된다는 거야. 파급 효과가 있다는 거지, 형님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진행될 수 있다는 거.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요거보다 사실상 더 큰 뉴스는 사실상 없는 거야, 형님들. 은행에서 코인 취급하는 것보다 더 큰 호재 뉴스는 없는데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대중은 몰라. 코인 관련 유튜버들도 아무도 이런 얘기를 안 해. 어, 이거 엄청난 <laughs> 뉴스거든. 이게 사실상 끝판이야, 형님들. 어, 근데 얘기 안 하고 지금 시장 강제로 누르고 있고 이런 겁니다. 롱숏 다 깨고 있고 뭐 이런 거지, 형님들. 노출된 금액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예, 스위스 바젤 위험하니까 하지 마라 막 이런 거 계속 했었지, 형님들. 은행 암호화폐 보유량 공개해야 된다. 국제결제은행 공시요건 협의 착수 해가지고 뭐예요? 일부 은행에서는 이미 십삼 조인가 이렇게 갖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형님들. 여러 은행 몇 군데가. 이런 것처럼 지금 뭐냐면 은행들이 코인을 매집을 하고 있는 시기예요. 지금 이 시기. 지금 오픈만 안 했지 은행들도 지금 코인 매집하고 있는 시기야. 그게 중요한 겁니다, 형님들. 요게 포인트라는 거. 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도 됐지만 이런 초대형 호재들이 아무렇지도 않게끔 만드는 게 지금 어, 금융 세력들 하는 작업이죠, 형님들. 그 스탠다드 차타드 이후에 또 어디가 되겠어, 형님들? 바로 에이치에스비씨 하겠지. 근데 얘네가 또 어디하고 연결돼 있어? 지금 런던에서 진행하고 있지만 어디야 얘네가? 주 무대가 홍콩이잖아. 홍콩하고 상하이잖아, 형님들. 어, 스탠다드 차타드하고 에이치에스비씨. 얘네들이 실물 화폐를 판매하게 되는데 중국에도 판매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형님들. 그래서 은행의 암호화폐 대중화, 초고점에 물리게 될 대중을 생각한다면 지금 가격 최저점은 무조건 줍줍해야 된다는 이런 부분이 나오는 거죠, 형님들. 투자의 첫 번째는 뭐다? 무조건 싸게 구입한다. 예, 그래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통과시키고 알트 가격 더 떨구는 이런 부분 보고 계시는 거죠, 형님들.
그래서 암호화폐 예, 들고 있는 거 은행에서 공시를 의무화시키는 이런 작업이 있는 게 이십삼 년 시월 육일 날 기사가 있었어요, 형님들. 전반적으로 은행들의 암호화폐 exposure 크지 않지만 일부 은행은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공개해야 된다 얘기했었죠. 미국 은행들이 에스이씨 쪽에 회계 어, 지침 갖다가 변경을 해달라는 이런 부분이 있는데, 법무부 장관인가 그 얘기했었잖아요, 형님들. 의도적으로 자기네들 어, 조직 이외에는 다른 은행들이 암호화폐에 진입하는 것들 차단한다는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어, 미국의 카르텔이 어떤 거냐면, 만약에 어떤 기업이 잘 나가고 있어, 싫어. 그러면 뭐 어떻게 하냐면, 어, 금융회사잖아. 회계 감사를 안 해줘. 그러니까 사 대 회계업체나 잘 나간 회계업체가 그걸 갖다가 안 해줘. 근데 금융은 뭐야, 기본적으로 투명한 게 기본이잖아, 형님들. 그러니까 외부에서 뭐냐면 바이낸스도 그랬죠, 형님들. 쟤네 못 믿겠다. 쟤네 투명한가? 자산은 갖고 있는가? 이걸 갖다 증명해 줘야 되는데 회계 감사팀이 해줘야 되는데 걔네들이 붙지를 않는단 말이야. 그래서 애들을 이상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지. 그 작업을 했는데 이것도 예, 뭐 그런 것 중에 하나죠, 형님들. 예. 은행이 거래할 수 있게끔 회계 지침 변경하라는 이런 이야기 있었죠, 형님들. 그래서 변경했었고. 그래서 우리나라도 농협은행 예, 가상자산 상담원 배치한다는 거 이런 거 있죠, 형님들. 뭐가 지금 은행 내부 쪽에서 진행되고 있는데 우리 쪽에 오픈 안 된 게 있어. 어, 이거 나중에 나올 거야. 근데 이것만 보고 알아야 돼. 은행에서 지금 코인 취급하고 있는 거야. 아셨죠, 형님들? 은행에서 취급하면 사람들이 얼마나 개떼같이 몰려들겠어. 어, 거기에 비트코인이 뭐 자고 일어나면 천만 원씩 올라. 그리고 형님들 누나들 뭐 지금 뭐 몇천 프로 먹었어요. 뭐 이런 거 막 다다닥 올라오고 나면은 어, 그때 어, 뭐라 그랬어요, 형님들? 라이브로 제 방송이 만 명 이상 넘어간단 말이야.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형님들? 팔아야 됩니다. <laughs> 형님 누나들 조용히 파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 은행 작업이 왜 중요하냐. 대중들이 거의 이제 믿어야 될 거 뭡니까, 형님들? 주식하는 애들 태우고 그 다음에 은행에서 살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 동네 아주머니들도 전부 다 뭐예요? 코인 한다고 이제 난리가 나. 어, 그래서 형님들 누나들한테 그때도 물어볼 거야. 지금 길, 길이나 지하철 이런 데서 다 코인 얘기하지? 라고 했었을 때 우리는 정리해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형님들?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거. 그래서 바젤은행 감독위원회 은행 암호화폐 노출 이 퍼센트까지 허용한다는 거 당연히 호재죠, 형님들. 그래서 전세계 은행 보유 암호화폐 십삼조 원 갖고 있는 거하고 매매를 갖다가 판매를 한다는 이런 거, 어, 비교가 안 되는 겁니다. 매매를 한다는 거 거래소가 된 거예요, 형님들. 스탠다드 차타드 런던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현물 거래 시작. 끝난 거예요, 형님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은 신경 쓰지 말고 지금 비트캐시 십이만 원에 산다고 생각하시고 부지런히 하셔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 드리는 거죠.
이게 기회라는 게 보이는 사람한테만 보이는 거라서 아시겠죠, 형님들? 어, 형님들 누나들은 다 예, 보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이야기도 있었어요. 예. 멘탈이 강해지신 분들, 남들은 일억이 떨어져서 우울증에 시달리며 죽겠다 아우성인데 우리는 도리방주 안에서 시몬스, 오늘도 시바견 보통개가 아님을 확인시켜 주셔서 감사드리고 더 줍줍하겠습니다. 예, 오픈 게시판. 어제는 아껴서 만 팔천 원을 추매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다고 형님들? 오늘 만 원이 예, 백만 원이 됩니다. <laughs> 이거는 나와 있어. 어, 에이다도 그렇게 됐고 형님들 누나들 지금 산 게 만 원이 만 원이 아니야. 그래서 매일 만 원씩 한 달을 삼십만 원을 사면 그게 어떻게 돼요? 어, 나중에 삼천만 원이 된다고. 백 배가 올라서. 그게 지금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이 시장이 그래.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아직도 몰라. <laughs> 지금도 구독자 수가 조금씩 빠지고 있어. 정말 좋은 시그널입니다. 이러고 나선 꼭 올라. 알지 형님들? 그 느낌. 그겁니다. 리또속인데 믿어도 돼요? 라는 이 질문이 한 뭐 두 개인가 세 개 나왔는데 저는 항상 얘기하지 형님들. 어, 어차피 그러니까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이야기 드리는 거예요. 어차피 어떤 인생이든 그 인생은 똑같아. 어, 변할 게 없어. 근데 변하려면 뭐라도 해야 돼. 거짓말같이. 거짓말이라도 그걸 해야 돼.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죽더라도 코인 사고 죽으라고. 여기에 열심히 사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 단 한 명도 없어. 매일 처절하게 진짜 전쟁터 다니듯이 이렇게 열심히 사-, 생활하고 계시는데 아는데 그렇게 살아도 인생 안 변한다고. 어, 사도 죽어도 코인 사고 뒤져라. 아, 아시겠죠 형님들? 리또속이라도 어, 믿고 그냥 뒤지더라도 사, 사고 뒤져. 어, 이런 이야기 드리죠. 형님들 누나들은 진짜 대박인 게 어, 대단하신 거야. 어, 여기까지 들어오셔서 지금 남들은 아무도 안 하는데 형님들 누나들 이렇게 하시고 있다는 것 자체가 어, 있을 수 없는, 여기 계신 분들이 일반적이지 않아. 어, 우리가 우리를 알잖아 형님들. 일반적이지 않아. 어, 그건 인정해야지. 일반적인 분들은 여기 안 계십니다. 자, 그 다름을 인정하는 거, 어, 그런 거 당연합니다. 예, 그런 거. 그게 이제 부자의 지름길이에요. 어, 나는 남들과 다르다는 거. 거기서부터 부자 시작이야. 아시겠죠, 형님들? 평범하면 지금도 도박이라고 그랬지. 어. 그래서 형님들 누나들은 대중과 다르다. 그 이야기 드립니다.
예, 암호화폐 아, 악재 다 쏟아내고 있는 들어와. 예, 그렇지만 우리는 그 부분을 다 알고 있죠. 지금은 어떻게 된다? 아, 이더리움, 이더리움을 치면 팔만 원, 그리고 비트캐시를 치면 십이만 원의 코인을 사고 있는 것과 같다는 그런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리고 형님들 누나들께 어, 최고의 소식 뭡니까 형님들? 은행에서 어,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판매한다는 그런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제가 형님들 누나들께 드리고 싶은 이 이야기는 예, 은행에서 코인을 팔아도 징징대는 퀴벌레들, 아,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